이판일장로님은 1898년 전남 신안군 임자면 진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렸을 적부터 몸이 좋았고 건장했으며 마을에서 사내 대장부로 유명했습니다. 1911년 14살 때 같은 면에 살고 있는 임소회와 결혼을 하였는데 그녀의 나이는 이판일 장로님보다 2살 위인 16살이었습니다. 이판일 장로님은 태어날 때부터 예수님을 믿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술과 담배를 좋아했고 가정적이지 않았으며 사고도 많이 치고 다녔습니다. 이판일 장로님의 젊은 시절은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긴 암울한 시기였고 이판일 장로님은 일본 제국에게 불손하다는 이유로 이미 일경들에게 찍혀있는 상태였습니다. 어느 날 일본 형사들은 긴급회의를 하겠다고 주민들 모두를 불러 모았습니다. 하지만 이판일 장로님은 그곳에 나타나지 않았고 화가 머리끝까지 난 형사 셋이 그를 찾아 나섰으며 그들은 이판일 장로님을 한 주점에서 보게 됩니다. 형사들은 이판일 장로를 보자마자 화가 잔뜩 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판일, 오늘 모임이 있었다는 걸 모르고 있었나? 알고 있었소. 그럼 고의로 나오지 않은 건가? 대일본 제국의 명령에 불복했으니 응분의 처벌을 할 것이다. 각오하고 있거라. 이판일 장로님은 일이 피곤해질 것 같아서 머리를 썼다고 합니다. 오해가 있습니다. 사실 술 한잔 대접하려고 모시러 가던 참인데 이렇게 일부러 오셨으니 참 잘 되었습니다. 어여 앉아 함께 술 한잔 합시다. 이모, 여기 술과 안주 좀 더 내어주시오.
일본 경찰은 못 이긴 척 자리에 앉았고 술이 몇 바퀴 돌자 이판일 장로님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형사 셋과 자기가 3대1로 주량을 겨루자는 제안이었습니다. 지는 쪽이 그날의 술값 모두와 쌀 5가마를 부담하자는 것이었습니다. 형사들은 마다할 이유가 없었고 그렇게 술 대결은 시작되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 형사들은 모두 술에 골아 떨어졌고 끝까지 버티던 이판일 장로님은 남아있던 술을 일경들의 얼굴에 쏟아붓고 자리를 떴다고 합니다. 당시 마음속에는 일본에 대한 분노심과 복수심이 불타오르고 있었는데 이판일 장로님은 일본 형사들을 한방 먹이는데 성공한 것입니다. 그렇게 몸도 좋고 술도 장사였던 이판일 장로님이 예수님을 알게 된 것은 1931년 어느 날이었습니다. 복음의 불모지 임자도에 한 전도사가 당도하여 노방전도를 시작하였고 교회를 개척하게 된 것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문준경이었고 문준경 전도사님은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전도를 하다가 어느 날 이판일 장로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녀는 이판일 장로님에게 복음서를 내밀었고 영생을 얻는 진리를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 후 이판일 장로님은 문준경 전도사님과 진솔한 대화를 통하여 생명의 복음을 접하고 크게 감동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이판일 장로님의 어린 자녀들도 아버지를 전도하는데 한몫했다고 합니다. 아버지, 교회에 같이 가요. 교회에 가면 술과 담배를 끊을 수 있대요. 이때부터 이판일 장로님은 그렇게 좋아하던 담뱃대를 두 동강 내어 아궁이에 던져버렸고 술을 완전히 끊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완전히 딴 사람이 된 이판일 장로님을 보고 마을 사람들도 하나둘씩 진리교회에 나가게 되었고 이판일 장로님 가족들도 모두 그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이판일 장로님과 그의 가족들은 목포 북교동 교회의 이성봉 목사님에게 세례를 받게 되었고 이판일 장로님과 그의 동생 이판동은 진리교회의 기둥이 되었습니다. 형제는 문준경 전도사님을 잘 섬겼으며 교회 일은 항상 도맡아 했습니다. 이판일 장로님은 교회를 신축할 때 재산의 일부를 건축 헌금으로 선뜻 내놓았으며 진리교회에서 장로를 선출할 때 가장 많은 표를 받고 장로가 되었습니다. 진리교회는 이렇듯 부흥하고 있었지만 나라 사정은 녹록치 못했습니다. 일본은 전 국민에게 동방유배와 신사참배를 강요하고 있었는데 그들의 압박은 섬마을 진리까지 뻗쳐왔습니다. 일본 경찰은 진리마을에 통지서를 하나 던져주고 떠났는데 이판일 장로님은 통지서를 열어보고 그것이 천황이 살고 있는 일본 동경을 바라보며 인사를 하고 예배를 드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판일 장로님은 우상에게 절을 하는 것이 성경 말씀에 어긋난다고 판단하고 그 통지서를 아궁이의 뜨거운 불길 속에 던져버렸습니다. 얼마 후 경찰관이 긴 칼을 차고 신발을 신은 채 예배 중인 교회당에 들어왔습니다. 이판일 장로님은 그 경찰을 향해서 이보시오, 이곳은 하나님이 계신 신성한 교회당이요. 당장 신발을 벗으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 경찰관은 이판일 장로님의 카리스마에 눌려 고개를 숙인 채 다시 파출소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얼마 후 이판일 장로님은 경찰서에 출두하라는 통지서를 받고선 임자도 파출소로 향했습니다. 그는 파출소 안으로 들어가기 전 큰 소리로 할렐루야 라고 외쳤고 일본 경찰은 그게 무슨 뜻이냐고 묻자 이판일 장로님은 그들에게 할렐루야는 하나님께 인사를 올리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조사를 받는 동안 이판일 장로님은 계속 찬송가를 불렀고 경찰의 만류에도 더 큰 소리로 찬송가를 부르자 일본 경찰들은 그가 미쳤다고 판단해 그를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안 되어 일본은 전쟁에서 패하게 됩니다. 무조건 항복을 선언한 일본은 조선 땅에서 물러났고 이판일 장로님은 동네마다 돌아다니며 대한민국 만세, 예수님 만세를 외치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평화만 가득할 것 같았던 대한민국에 6.25 전쟁이 일어나고 임자도 역시 공산군에게 점령당하고 맙니다. 이들은 문준경 전도사님과 이판일 장로님이 시무하시던 진리교회를 강탈하고 그곳을 인민위원회 사무실로 사용했습니다. 교회당을 빼앗긴 이판일 장로님은 자신의 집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고 어느 날 인민군은 이판일 장로님을 연행해 가서 구속시켰습니다. 공산군들은 마을 안에서의 이판일 장로님 영향력을 알았기에 그를 회유하고 설득해 자기들과 함께 일하자며 꼬드겼지만 장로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공산주의 세계에서 함께 일을 할 수 없다. 이판일 장로님은 그날 자신이 사살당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순교를 각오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얼마 후 험상궂은 사나이가 거친 음성으로 이판일 장로를 불렀고 책상에 앉아서 둘은 이야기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그는 공산당 관할 부장이었지만 다행히 다른 이들과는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 부장은 이판일 장로님과 둘이 있을 때 장로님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장로님 아니신가요? 그렇소이다. 진리교회 장로입니다. 장로님은 모르시겠지만 저는 장로님을 일찍이 뵌 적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이판일 장로님은 그의 도움으로 그곳을 빠져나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공산군들은 붉은 완장을 차고 이곳저곳을 다니며 그리스도인들을 색출하고 다녔습니다. 이판일 장로님은 석방된 후 목포에 있는 장남 이인재의 집에서 며칠을 보낸 후 3일 후에 다시 임자도로의 귀향을 서둘렀습니다. 아들은 극구 말렸고 이성봉 전도사님도 선착장까지 나와 극구 만류했지만 이판일 장로님이 뜻을 굽히지 않자 이성봉 전도사님은 그럼 동행하겠습니다. 같이 갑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판일 장로님은 이성봉 전도사님의 동행을 끝내 뿌리치고 홀로 배에 올라탔고 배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손을 흔들었다고 합니다.
1950년 10월 4일 저녁 48명의 교인이 예배를 함께 드렸습니다. 이판일 장로님이 귀향해서 드리는 첫 예배였습니다. 설교가 끝나고 찬송을 부르고 있는데 갑자기 밖에서 쾅 하는 소리가 났습니다. 총과 몽둥이, 죽창을 든 공산당들이 문을 박차고 들이닥쳤습니다. 그들은 교인들을 밖으로 불러냈고 땅바닥에 무릎 꿇린 다음 그들 중 우두머리로 보이는 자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너희들은 오늘 모두 죽는다. 하지만 예수 믿지 않겠다고 손들고 나오면 살려줄 것이다. 하지만 손들고 나오는 교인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공산당들은 성도들을 포승줄로 포박해서 처형장으로 끌고 갔습니다. 새벽에 처형장으로 끌려가던 이판일 장로님의 어머니가 힘겨워하자 이판일 장로님은 어머니를 등에 업고 가게 해달라고 사정하였고 그는 어머니를 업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힘드시죠? 나야 무슨 걱정이 있겠니? 어머니는 뒷말을 잇지 못하고 흐느껴 울었습니다. 어머님은 제가 어렸을 때 늘 저를 업고 일을 하셨지요. 그리고 제가 걸을 수 있을 땐 어린 동생이 어머니 등에 업혔지요. 그러나 이제 천국 가는 마지막 이 길에서 제가 어머니를 업고 갈 수 있으니 진실로 감사할 뿐입니다. 그들은 3km나 되는 험난한 새벽길을 더듬으며 처형장에 도착했습니다. 공산당들은 성도들의 포승줄을 풀고 미리 파놓은 큰 구덩이로 그들을 밀어 넣었습니다. 그때 이판일 장로님이 공산당원들에게 한 가지 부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부탁하네. 우리들은 아무래도 좋지만 내 어머니만큼은 다른 방법으로 가시게 해주게. 그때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판일아, 비굴해질 필요 없다. 예수 믿는 사람답게 당당히 죽자. 노모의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공산당원들은 어머니를 죽창으로 미친 듯이 찔렀습니다. 이판일 장로님과 그의 가족들은 피투성이가 된 어머니를 감싸 안았고 5살짜리 어린 손자가 눈물을 흘리면서 왜 우리 할머니를 찌르는 거예요? 왜요? 라고 하자 공산당원들은 그 어린 아이를 죽창으로 무참히 찔렀습니다. 이판일 장로님은 무릎을 꿇고 최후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주여, 부족한 종과 우리 모두의 영혼들을 받아주소서. 하나님, 또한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저들도 하나님의 백성이고 대한민국의 백성들입니다. 저들을 가엾이 여기시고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그때 기도를 다 끝마치기 전 한 공산당원은 시끄럽다며 이판일 장로님의 뒷머리를 큰 몽둥이로 내리쳤고 그는 그렇게 그 자리에서 순교합니다. 이판일 장로님의 죽음과 동시에 공산군인들은 남은 46명의 영혼들을 무참히 살해했고 그들 모두 주님의 품으로 떠났습니다. 총 48명의 성도들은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했고 그들 중 이판일 장로님의 가족은 13명이었습니다. 이판일 장로님과 그의 어머니, 그리고 그의 동생 이판성 집사와 그의 9살짜리 딸도 그곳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1950년 10월 30일 다행히 그곳에 자리하고 있지 않던 이판일 장로님의 아들 이인재 목사님은 국군 징벌부대와 함께 임자도에 상륙해 가족들을 몰살시킨 원수들을 붙잡았고 원수들을 모조리 야산공터 처형장에 세우게 됩니다. 부모와 가족들의 한을 풀고 방아쇠를 당기려는 순간 이판일 장로님의 음성이 귓가에 들렸다고 합니다. 아들아, 내가 그들을 용서했으니 너도 그들을 용서하라. 이인재 목사님은 그 순간 온몸에 힘이 쭉 빠져 힘없이 쓰러졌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 눈을 뜬 이인재 목사님은 징벌 부대장에게 부탁하여 악도들의 처리권을 위임받고 그들의 결박을 풀어주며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죽인 내 아버지가 당신들을 용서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을 용서합니다. 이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고 다시 그 자리에서 정신을 잃었다고 합니다. 그 후 이인재 목사님은 그들을 전도하고 그들의 울타리가 되어 주었으며 그들의 자녀들 결혼식에 주례까지 맡아주며 축복하고 사랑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이인재 목사님의 지도를 받아 집사와 장로가 된 이들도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유언과도 같았던 아들아, 원수를 사랑으로 갚아라 라는 말씀에 순종해 원수들을 한 명도 죽이지 않고 하나님 사랑을 베풀었습니다.